우리 2013년도에 창단한 춤마루 무용단이 이제 활동을 오래전부터 했는데 이렇게 규모를 갖추어서 정식 공연으로 세 번째 공연을 오늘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날씨도 고르지 못한데 함께해 주신 여러분에게 홍명원 단장님과 전 출연진을 대신해서 다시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한국 춤의 매력은 정중동 동중정이라고 해요. 가만히 있는 것 같은데도 움직이고 움직이는 것 같은 데서도 고요함을 느낄 수 있다고 하는데, 그래서 좀처럼 그 내용을 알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미리 이 팜플렛을 보시면서 그 내용을 한번 숙지하신 후에 바라봐 주시면 훨씬 더 이해가 쉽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떠한 경우라도 자기의 목표를 위해서 정진하고 노력하는 그런 욕망의 절정을 표현한다고 했습니다. 우리 홍명원 명무의 빨간 눈빛을 여러분 함께 하면서 21세기 현대인의 모습을 반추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홍명원 명무를 맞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순서입니다. 다음 순서는 국악가요 배 띄워라 난감하네 라는 곡과 또 강구연월무 그리고 진주 교방굿거리춤인데요. 배 띄워라라는 노래는 국악가요로서 굉장히 유명한 노래입니다. 그래서 뭐 다 잘 아실 테고, 난감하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토끼 간을 구해오라고 별주부한테 이제 용왕님이 시켰지 않습니까? 용왕님이 야, 토끼 간을 구해와라 했더니 토끼를 물속에 있는 자라가 본 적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난감하네 하는 노래를, 이것도 신곡이에요. 신곡으로 국악가요로 만든 건데 이 내용을 알고 국악이 어디까지 발전했는가 여러분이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노래는 우리 천미지, 대전에서 활동하고 있는 아주 명창이죠. 천미지 씨가 배 띄워라와 난감하네. 그 다음에는 강구연월이란 뜻은 달빛이 연무에 비쳐서 도시에 비쳐있는 모양을 말하는 사자성어인데요. 태평성대란 말과 같이 쓰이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태평무란 의미와 비슷하지요. 오늘은 향발이라고 해서 캐스터네츠 같이 생긴 그 쇠로 만든 이렇게 손으로 얇은 징 두 개를 묶은 거예요. 그 소리를 양손에 들고 착착착 소리를 내면서 춤을 추는데, 이런 소리를 내면 뭐 우리나라 속담에 나쁜 기운은 물러가고 좋은 기운은 들어온다는 이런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강구 연월무를 함께 하셔서 좋은 기운만 더 가득하시길 또 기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진주 교방굿거리 춤입니다. 우리 진주 경상남도 진주에서 유행하는 교방춤이라고 해서 굉장히 유명하고, 우리나라에서 대학에서 무용을 전공하는 사람이라면 이 춤을 배우지 않으면 여성의 가장 방에서 추는 아름다운 그런 춤의 춤사위를 배우는 가장 기본적인 대표적인 춤입니다. 오늘 홍명원 주인공의 대표적인 춤이기도 하지요. 이 세 가지 프로그램을 여러분과 함께 다시 멋지게 아름다운 초겨울밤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매회 큰 박수 부탁드리고 함께 하시면서 좋은 기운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매분 한 분 한 분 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에게 일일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지만, 먼저 멀리서 공사 담화하신데도 불구하시고 이 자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몇 분 인사를 여쭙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대전의 가장 큰 인물, 우리 대전의 존 F 케네디 <laughs> 여성문학회 회장님이신 다원 송은혜 선생님. 네, 여기 옆에 계시는군요. 네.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흥이 나셨나요? 아, 근데 대답이 좀 시원치 않다. 취하셨나요? 풍성하게 춤 잘 구경하시고 마음에 아주 풍요로움 가득 담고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남들 딸 세 배는 더 고생 많이 해서 길렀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대전에서 전통을 이어가는 홍명원 명무를 길러내신 아버님이에요. 여러분 큰 박수로 <laughs> 고생 많이 하셨다고 인사해 주시면.